최근 제주도 예멘 난민 문제는 우리 사회의 뜨거운 논란거리입니다. 오늘 정부가 입장을 내놨는데요. 난민 심사를 강화하고 신속하게 처리하며 악용에 대한 우려로 법 개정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예멘 난민 신청자들의 다른 지역 이동 제한 조치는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홍수현 기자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제주도 무비자 정책을 이용해 입국한 뒤 난민 신청을 한 예멘인은 500여 명. 이들에 대한 거주와 취업 등을 놓고 논란이 가열되는 가운데 정부가 대책을 내놨습니다. 법무부는 현재 4명인 제주 출입국 외국인청 심사 인력에 6명을 추가해 8개월로 예상되는 심사 기간을 2, 3개월로 대폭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난민 심판원을 만들어 현재 소송까지 5단계인 이의제기 절차를 3, 4단계로 줄일 방침입니다. 신원을 철저히 검증해 범죄나 테러 의심자를 가려내고 난민법 악용 사례를 막기 위한 법 개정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에 유입된 난민 신청자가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 없게 한 조치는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보호가 필요한 진정한 난민은 신속하게 보호를 하고 그렇지 않은 어떤 체류 연장의 목적이나 어떤 취업의 목적으로 난민 신청하는 그런 비진정 난민은 빨리 걸러내서.
이런 가운데 국가인권위원회는 제주에서 난민 신청을 한 예멘인들의 인권 실태 파악에 나섰습니다. 난민 신청 예멘인들이 거주와 의료 등에서 겪는 인권 침해 여부를 집중 조사할 방침입니다.
정책적으로 검토할 부분은 우리 정책파트로 넘길 테고요. 난민 내에서도, 난민 신청자 내에서도 차별 상황이 발생했다고 하면 사건으로 접수해서 진정 사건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인권위는 제주에서 난민 신청을 했다는 이유로 거주지 이동을 제한한 것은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지적해 출도 제한을 둘러싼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홍수현입니다.